자, 천팔십육 번입니다. 오십 리터, 삼십 리터의 물이 각각 들어있는 두 물통 에이, B에서 자, 일정한 속력으로 물을 빼낸다. 오른쪽 그림은 X분 후에 남아있는 물의 양 Y리터라고 할 때, 자, 엑스와이 사이의 관계를 그래프로 나타낸 것이다. 이때 처음으로 두 물통에 남아있는 양이 같아지는 것은, 자, 물을 빼내기 시작한 지 몇 분 후인지, 그리고 그때 남아있는 물의 양은 얼마인지 구하시오. 자, 여기가 지금 같아지는 점인데, 자, 각각의 함수식을 만들어야 됩니다. 그죠? 자, A부터 보겠습니다. A. 자, Y좌표는 오십입니다. 그죠? X값이 오 늘어났을 때 Y값은 오십이 줄어들었네요. 그러면 기울기가, 자, X값의 증가량, Y값의 증가량. 자, 마이너스 오십. 그럼 마이너스 십이 됩니다. 자, 그러면 식이 Y는 마이너스 십 엑스 플러스 오십이 되고요. 자, B 같은 경우는 Y절편이 삼십이고요. X값이 육이 늘어났을 때 Y값은 삼십이 줄어들었습니다. 그럼 기울기가 육분의 Y값이 삼십 줄어들었으니까 마이너스 삼십, 마이너스 오가 되죠. 따라서 B는 Y는 마이너스 오 엑스 플러스 삼십이 식이 됩니다. 자, 둘을 연립을 해주시면 돼요. 아니면 이렇게 세우시면 됩니다. 자, 지금 오 분 동안에 오십에서 영으로 줄었으니까 일 분에 십씩 줄어드는 거죠. 일 분에 십씩. 그러면 처음 물의 양에서 X분 동안 빠져나간 물의 양 십 엑스가 되고요. 자, B 같은 경우는 육 분 동안에 삼십이 줄었습니다. 그럼 일 분에 오가 줄어드는 거죠. 그럼 처음 양에서 오 엑스만큼 뺀 게 돼요. 이게 물의 양이 되는데 이게 같아진다는 얘기예요. 이렇게 풀으셔도 됩니다. 자, 어쨌든 요 둘을 대입으로 풀면 요 식 부분을 여기 y자리에 집어넣어 버리면 되죠. 마이너스 오 엑스 플러스 삼십은 마이너스 십 엑스 플러스 오십. 자, 넘겨, 자, 이렇게 넘길게요. 넘겨주시면 플러스 십 엑스가 되니까 오 엑스를 빼서 오 엑스가 남고요. 자, 삼십을 넘기면 오십에서 삼십 빼서 이십이 되죠. 자, 오로 나눠주면 x는 사가 되겠네요. 자, 그러니까 사 분 후에 물의 양이 같아진다는 거고요. 사 분 후에 물의 양은 여기다 넣으셔도 되고 여기다 넣으셔도 됩니다. 이게 남아있는 물의 양이기 때문에. 자, 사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사십 플러스 오십에서 십이 됩니다. 자, 남아있는 물의 양은 십 리터가 돼요.